가상화폐 시장의 대불장이 도래하면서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는 현 상황. 많은 분들이 코인 거래와 시장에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언제나 그렇듯이 이러한 호황을 틈타 이익을 편취하려는 파렴치한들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특히 아직까지는 생소한 부분들이 많은 블록체인 가상화폐 시장 속에서 달콤한 말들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속이는 것은 너무나도 쉬운 일이죠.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정보들 속 최근 유독 눈에 띄었던 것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심슨 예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억측을 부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심지어 그중 조회수가 무려 13만이 넘고 댓글도 약 2600개나 달려있는 영상도 있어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영상들이 어떤 허황된 이야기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지 파헤쳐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럴듯한 거짓 정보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와 재산을 편취하려는 사기꾼 유튜버들의 교묘한 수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우선 가장 제 이목을 끌었던 영상은 그럴듯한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실제로 심슨 예언으로 유명한 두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하죠. 2012년 미국 대선 당시 펜실베니아주 투표기기의 소프트웨어 오류로 버락 오바마를 찍어도 공화당 밋 롬니가 선택되는 현상이 있었죠. 단순 소프트웨어 오류였던 이 사건을 심슨이 2008년 시즌 24화에서 미리 다루었었고 심슨의 미국 정치 관련 사건 예언 탑 10 안에 드는 에피소드였습니다. 또한 2018년 캐나다 대마초 합법 예언도 무려 20년이나 지난 에피소드였고 사실 이 에피소드에 대한 외신의 반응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다라는 반응이었습니다. 단지 이 사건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방송에 내보낸 것에 대한 상상력에 칭찬할 일이라며 그리 대단한 일처럼 여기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실제 북미 대륙에서는 대마초 합법화에 대한 논의나 안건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2011년 캐나다 정부 통계에 의하면 40% 이상의 캐나다인이 평생 대마초를 한 번 이상 흡연한 경험이 있었다는 통계가 나올 정도로 놀랄만한 에피소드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인 시바이누 코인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2020년 2월 23일 심슨 시즌 31 에피소드 13화 프링크 코인 에피소드인데요. 주제 자체는 프링크 교수가 부와 유명세를 위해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이 맞습니다. 여기서 에피소드 중 한 장면에 교묘하게 시바이누 코인을 합성하여 마치 2020년 8월 6일에 발행한 시바이누 코인 출시를 무려 6개월 전에 예언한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 장면의 실상은 자신의 출생에 관련한 기사거리를 보여주는 장면인데 시바이누 코인이 합성되어 있습니다. 신문 헤드라인만 읽어봐도 최초의 시험관 아기가 태어나다인데 그림만 바꿔치기 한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프링크 교수의 방정식을 푸는 장면에서 나오는 알파벳 나열을 보고 시바이누의 약자를 끼워 맞추게 하여 또 억지 추측을 늘어놓습니다. 또한 공식의 마지막 QED 표기도 고대 수학에서 라틴어로 증명이 끝날 때 적는 기호이며 단순히 증명 종료라는 뜻을 직역 확대 해석하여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하며 마치 2021년도 대불장을 예언이라도 한 것처럼 거짓 영상을 사실처럼 편집하여 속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계속해서 이어나가 마지막에는 자신 개인의 번호를 띄우면서 문자를 남겨주면 시바이누 심슨 예언 에피소드처럼 급등, 폭등하는 종목을 추천해준다고 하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이런 조작 편집 영상으로 사실인 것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을 현혹시켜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려는 의도로 보여질 수 있죠. 이렇게 얻어낸 개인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최근 계속해서 올라오는 뉴스들을 보면 62만 유튜버 코인 리딩 사기, 역대 최대 15,000명 3천억 피해, 유튜브 강의 및 광고 등으로 확보한 휴대전화번호 900여만 개 동원이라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3,200억 편취, 코인 투자 리딩 사기 조직 검거 등 유튜브를 통해 개인정보를 수집해 사기 행각을 벌이는 조직들이 많다는 것은 확실하다는 것이죠. 무심코 보낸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와 자산에 큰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가상화폐 시장이 뜨거운 만큼 넘쳐나는 정보의 바다 속에서 정확하고 신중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점에 꼭 유의하시고 달콤한 말로 나의 개인정보를 얻어내려는 유튜브 사기 영상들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